성화의 길, 그 혼자서는 그 걸어갈 수 없는데 그래도 교회 성도들이 다 같이 있으니까 그 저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면서 생각하는 느낀 것은 그 자유에 대해서도 느낍니다. 먼저는 크리스찬이 되기 전에는 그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이렇게 뭔가 불편하게 살아야 하는 그런 생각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렇지는 않고 교회 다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은 자유, 이런 거는 받았다, 막 이런 게 생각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그 다음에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를 구원한다. 그래서 앞으로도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를 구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죄에 대한 죄와 다 그 성도들 여러분 다 싸우고 있는데 아침에 새벽 예배나 저녁 예배에서도 다 어떻게 죄랑 싸웠는지 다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서도 피 흘릴 때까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된다. 막 죄를 죽이지 않으면 죄가 우리를 죽인다. 막 이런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수요 예배 때 목사님 말씀하셨던 말 중에서 죄 죽임은 그리스도에 의지하는 행위, 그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에 의지하고 싸운다. 아기가 부모를 의지하는 것처럼 싸우면 된다. 아기 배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한 싸움이잖아요. 우리는 이것을 경험하는 것 뿐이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죄랑 싸울 때는 그 자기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 의지하면서 싸우니까. 그래서 죄랑 싸우는 것은 행복이라고. 그 하나님과 아까 저도 말씀 좀 들었는데 행복은 하나님과 통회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죄를 싸울 때는 항상 하나님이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죄와 싸울 수 있는 우리는 행복하다. 막 이렇게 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셨으니까. 그래서 그 선을 행하면서 혹시 악이 나와도 그 죄랑 싸우면서 막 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그 말도 있지 않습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예, 그래서 죄랑 싸울 때도 뭔가 심각하게 뭐 힘들게 싸우는 게 아니라 기뻐하면서 싸울 수 있으면 좋다고 막 그런 말씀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말씀은 이상입니다. 예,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저녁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평안과 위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지혜와 힘을 주시고 하루에 남은 시간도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